고수 아닌데요. 진심? 아, 반애들이 마삭을 존나 한다고? 뭐하다가 마삭 열풍이 분 거를. 최근에 그거 작혼 앱 나왔다고는 하던데 그러면은 글섭이겠네요. 말 나온 김에 작혼 좀 때리, 작혼 처방할까? 모시모시.
무시무시는 뭔 무시무시.
애들이 3인작을 많이 해? 아니면 4인작을 많이 해?
4인작.
사실 나는 여기 이거 표시해주는 거 필요 없는데 그래도 보는 사람은 이거 있는 게 편하겠지?
뭐라 해야 되지? 저거 그냥 글자가 너무 휘갈려가지고 잘 안 보임. 읽긴 읽거든?
응.
읽을 수 있는데 글자를 너무 필기체로 써놔가지고 읽기가, 읽기가 귀찮은 것 뿐이지.
아, 보다 보면 익숙해져. 그러면은 용어나 그런 걸 어느 정도 알아? 아니면은 아예 몰라?
대충은 알지.
그럼 아는 것까지만 얘기해봐봐.
일단 대충 론이랑 찌모랑 치랑 콩이랑 걔네들이랑 아무튼 그런 애들. 다음에 뭐냐 그거. 들어오는 것만 내면서 찌모되기 기다리는 거.
리치?
리치야? 그거 아무튼 그거랑 대충 그냥 그런 거 기본만 알아. 나 그리고 철권을 할 거고.
<laughs> 이 판 끝나면 말할게. 혼이 돌아오, 오, 뭐야, 이게 들어오네?
오케이. 찌모.
보자. 윈젠츠 혼이 돌아오네. 꼭. 설명을 해야 되니까 전구 300초 하고
일단 지금 이것만 끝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패를,
망했다.
이거 방팔 때 손패를 까고 할지 아니면 안 보이게 할지 설정할 수 있거든? 어떡할까?
오, 한번 까봐. 첫 판을 한번. 아유.
이게 나도 요거를 누구한테 설명을 하긴 처음이라 잘할 수 있을란가 모르겠다.
오.
이렇게 다 까요, 패가. 내가 패를 까고 AI 셋이랑 한번 해봤거든? AI는 패 깐 걸 요거 고려 안 하는 것 같더라고.
일단 보통 초반에는 그 위에 영어로 뜨는 애들 있잖아. 요거 3장 모으면은 1점이 있긴 한데 만약에 2장이면 상황 보고 3장 모아볼 시도를 하거나 한 장이다 그럼 그냥 쿨하게 버려.
음.
초보 땐 그게 편해.
뭘 내야 될지를 잘 몰라 이거를. 뭐가 좋은 건지를 모르니까 이거.
일단 조건은 알지 그거. 기본 조건.
그건 알지. 몸통 4개 머리 하나.
어떻게 만드는지도 알지. 간단하게 말하면 처음에는 글자패를 먼저 빼고 그 다음에 따로 노는 애들을 정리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편해.
음. 근데 역은 어떻게 노려야 되는 거야 대체?
역은 초보 때는 리치, 쯔모 그리고 핑우 이 정도만 알아도 되긴 해. 진짜 간단하게 설명하면 보기에 이쁘다, 점수가 많다.
얘는 근데
<laughs>
음 납득.
잠깐만, 왜 벌써 이전턴이 나나? 6통.
얘 6이 저기 두 개나 있는데요?
여기 2개 있고 사실상 지옥팅이네 그러면.
저 나 왜 저거 뺐지? 아니 개수가 세 장 뜨길래 어 이건갑다 하면서 했는데.
저거 계산은 기본적으로 패가 안 보인다는 전제이기 때문에. 잠깐만, 이거 치또인데 이러면?
또 이요?
그 머리 7개.
아 9만 세 개 나왔어. 이거 뭐야 이거?
정상이야. 원래 마작이 그래.
아 편하다.
자동사냥 모드. 어라?
엄. 뺑.
치또에는 참고로 2점입니다.
도이츠. 띵. 나 왜 꼴등? 아, 천 냈구나.
5.
어, 세 개 모였다.
발발발. 요 WH가 100이거든?
네.
그 다음에 R은 뭔지 알겠지? 딱 보면 가운데 중자.
가운데.
그 다음에 지금 너한테 있는 초록 색깔 저거 G는 발. 이렇게 아까 말한 세 가지는 세 개를 모으면은 그거 자체로 1점.
빨. 음.
다른 사람한테서 가져와도 되고 자기 혼자 모아도 되고.
음.
아마 지금 깡이 떴을 건데 어차피 이미 3개 있어서 넘겨도 되고 받아도 되고. 받으면은 여기 위에 도라 표시패가 한 개 추가돼.
패.
어차피 지금은 말해줘도 모르니까.
어. 아, 잘못했어. 잘못했어.
어차피 지금은 암만 설명해줘도 금방 까먹을 거라서 하면서 익히는 게 제일 편해 사실.
엄.
오는 온데 빨갛지.
네.
저것도 도라야 일단. 아카도라, 적도라. 여기 왼쪽 위에 뜨는 도라 표시패랑 도라 그거랑 별개로 그냥 1점. 리치했는데 론냐. <laughs>
아.
근데 좀 싸긴 해 이건. 이페코는 뭐냐면은 지금 나 같은 경우엔 778899 연속된 숫자 두 쌍. 근데 막 사실 이름은 심심하면 외우고 아니면 말고야. 이름이랑 판수는 어차피 게임이 알아서 계산해주니까.
원래 그렇지.
그리고 만약에 오프라인을 한다 해도 그때는 옆에 있는 고인물한테 맡기면 돼.
이게 취하면은 뭐 있어?
상황 따라 다른데 일단 치뻥깡 하는 이런 걸 운다고 하거든. 울면은 일단 리치를 못하고 똑같은 역으로 놔도 마이너스 1점이 먹는 게 많아.
음,
그래서 1점짜리는 아예 0이 돼서 무효가 돼 아예. 그래서 초보 때는 치펑깡 같은 거 하지 말고 그냥 혼자 모아서 일단 리치를 해라 이렇게 말해 보통.
음, 음,
리치 자체도 역이라서 원래는 역이 없으면은 론을 못 하거든.
음,
역이 없는데 론 이랬잖아. 패를 까기 전에 이제 보니까 역이 없네요 하고 물으면 상관없는데 이미 패를 다 깠어. 그러면은 반칙으로 간주해서 벌점 내야 돼.
똥이네, 게임이 완전.
근데 온라인은 보통 게임으로 돼 있으니까 그런 걸 미리 방지를 해줘 알아서.
그래, 아니야겠다.
나도 오프라인을 한번 쳐보고 싶긴 한데 어디서 치는지 모르고 일단 할 사람도 없고. 참고로 여기에는 없긴 한데 리치할 때 패를 까는 오픈 리치라는 것도 있음.
음,
로컬 룰임 참고로. 패 다 나갔네.
이씨, 띠, 띠, 띠.
리치랑 그거 쯔모는 안다 그랬으니까 핑우각을 서면각을 봐야 되는데 각이 안 보이네.
역없음, 역없음.
이래서 막 울면 안 된다고 하는 거야. 아까 말했듯이 울면은 마이너스 1 먹어서 여기 없어지는 게 있거든.
어쩌라고요? <laughs> 어쩌라고요, 시전.
잠깐만, 여기 있게 만들 수 있는데 저거? 잠깐만, 저거 3 대기패냐 지금? 2, 3, 4...
그리고 뭐 여기 3만 있고.
아, 1, 4통이다 저거. 역 있지 않나 지금? 울어도 될 건데 저건.
몰라?
또이또이라고 전부 다 트리플로만 모으는 거. 아, 근데 이거 내면 더블론 아닌가?
이런 건지 나도 잘
에라 모르겠다, 기분이다.
론냐. 이 한번 해보자. 뭐야? 쟤는 왜?
쟤도 1, 4거든 대기가. 얘는 필요한 게 1, 4.
3900점. 똑같네, 씨, 점수가.
응. 참고로 원칙적으로는 한 명만 할 수 있는데 게임은 보통 여러 명이 론 하면 다 인정해줘.
쟤는, 음,
그리고 가끔 가다가 트리플 론이 나오기도 해. <laughs>
그럼 개 털리겠네, 완전.
나 어제도 봤어, 그 트리플 론 당하는 거. 내 오른쪽에 있던 사람이 냈다가 트리플로 론냐 맞아가지고 500점 남은.
개 털려. 런이야.
일단 지금 설명하면서 느끼는 건데 나는 확실히 물어본 거에 답하는 걸 잘하는 타입인 것 같아. 맞다, 초보 때 노리기 쉬운 게 하나 더 있긴 한데 2부터 8까지만 쓰는 거, 탕야오라고.
뭔데요? 음,
울어도 2부터 8까지 쓴 거기만 하면 인정. 그래서 초보 때 많이 해.
그렇냐.
마침 딱 탕여우 나왔네. 이렇게 1, 9 글자 없이 2부터 8까지만.
음, 어렵다.
그리고 아마 핑우도 붙었을 건데 그거는 좀 설명하기 힘든데. 핑우 이거 설명을 정석대로 해줄까 아니면 최대한 풀어줄까? 정석대로 하면 절대 이해 못할 것 같긴 한데.
간단하게 대충.
간단하게 하면 모든 몸통을 슌츠, 그러니까 스트레이트로 만들고 글자가 아닌 머리로, 그리고 마지막에 기다리는 거는 양면대기 한 개만 기다리고 있으면 안 돼. 그러면 열의 아홉은 핑우가 돼. 그러니까 요거는 그냥 나중에 여기 뜨는 거 어딨냐 이거.
나중에 나와가지고.
나중에 나가서 그 물음표 누르면 여기 뜨잖아. 거기서 핑우 찾아서 읽어봐. 그게 풀어서 써져 있는 거야. 진짜 이게 힘들어 이거 정석대로 설명하면. 나도 부수 개념 이해하는데 반년인가 걸렸거든.
음, 3, 4, 5, 3, 4, 5, 3, 4.
그것도 있어요. 삼색동순이라고. 얘네들을 색깔이라고 생각하면 편해. 왜 삼색동순인지. 석삼, 그 다음에 색은 그거 색깔이고, 가틀동, 그 다음에 순서 그거.
음.
대부분 역 이름이 한자어라서 한자 알면은 이름만 보고도 대충 뭔지 감오는 애들이 있어.
삼색이잖아. 삼색, 세 가지 색깔, 동순, 똑같은 순서 해서 삼색 동순이잖아.
그래서 한자 그거 풀이해서 보면은 이름이 곧 그거 조건인 게 많아.
삼색 동순 이해간다. 어, 나왔다.
익히기는 쉬워.
오이야.
런냐.
어디냐. 점수 개 많이 나오죠, 이거?
참고로 저게 뜨잖아? 8000점 이상.
개 많이 나오죠?
야, 한 해만이네.
한 해만. 이 뭐죠?
6판 아니면 7판을 한 해만이라고 해. 12,000점.
음, 0만은 알거든요, 대충. 제일 위에라는 거.
0만은 뭐 로티플이니까 거의.
제일 위에. 잠깐만 보고 올게요. 뭐라 그랬지, 아까?
핑후. 참고로 한자는 평화거든?
아, 있다, 있다.
피스 아니다, 참고로.
춘츠 4개, 또 이츠는 역패가 아니며 마지막 춘츠가 양면 대기인 상태에서 화려하면 성립된다. 맨즈는 한 점.
슌츠가 스트레이트. 그니까 스트레이트 한 개 남겨놓는다 생각해, 일단.
그러니까 스트레이트 하나가 들어와야 돼. 그러니까 스트레이트 한 개 남겨놓고 스트레이트가 들어와야 핑후가 된다. 음, 더블 영만. 이건 뭐야?
어? 말 그대로 0만 곱하기 2.
음, 와, 빡세 보이는데.
96,000점인가. 아, 이건 친 오야다.
소사히. 어렵다.
그거 동남서북 그거 모으는 거 사희는.
존나 어렵다.
내가 왜 동남서북이라 하냐면
그 원래 동남서북이라며 순서가.
그래서 우스갯소리로 그것도 있어. 방이 말할 때 동서남북이면 일반인이고 동남서북이면 마작사라고. 한다?
예스. 음,
와, 4면팅이다, 씨. 아, 미안하다. 이건 못 참겠다. 이건 못 참겠다.
어, 나왔다.
론냐. <laughs>
저거 나오면 대충 많이 났다는 뜻이구만.
저거 뜨면, 저 효과 뜨면 일단 최소 8,000점.
딱 8층이네. 언냐.
지금 가운데 보면은 동 2국 돼 있잖아.
네.
앞에 동 이거를 장이라고 그러거든. 동장, 남장 이런 식으로. 지금 장에 해당하는 방향을 3개 모으면은 그것도 한 판.
네. 동을 세 개 보면
금탁 이상 가지 않는 한 거의 다 동풍전이라서 동은 무조건 한 판이다라고 생각하면 편해. 동풍전은 동4구까지만. 동4 다음에는 남1, 그 다음은 서1 이런 식으로.
남사서이 북이.
참고로 북4까지 가는 걸 일장전이라고 하는데 엄청 오래 걸려서 안 해, 다들.
오래 걸릴 것 같긴 해.
방금 말한 걸 장풍패라 그러고, 그 다음에 자풍패라고 자기 앞에 보면 방향 있잖아.
예. 북이다.
그거를 모아도 한 판. 지금 너 같은 경우는 북이잖아.
예.
북이니까 북을 모아야 돼. 그럴 때는.
어? 어?
어? <laughs> 무슨 일이 일어났노 방금?
뭐야 이 전개는. 뭔 전개야 이거. 전개가 좀 많이 심상찮은데. 7, 8, 6 아니면 7이네 쟤.
58이야.
5, 8이야? 쟤?
678하고 67.
6, 7, 8하고 6, 7인 아 맞네. 7 머리 있구나 이미.
이게 지금은 패가 보이니까 저렇게 보고 뭐 노리고 있는지 알 수 있는데 실전 가면 요렇게 버린 패들 보고 제가 뭐 만들고 있겠다 추측을 해서 해야 돼.
음. 개빡세네.
그리고 짜잔 론냐.
어?
근데 좀 싸 이건. <laughs>
음.
너무 뇌를 뺐나? 여기 없네. 그런데 짜잔 리치를 걸면 여기 생깁니다. 그래서 울지 말고 리치를 걸라고 하는 거야.
강제로 역을 만들어 버리니까.
근데 난 좀 큰 그림 볼래.
그런 데 캉냐.
오야.
뭐야 저거. 저 다 반짝거려요.
이게 깡을 치면은 도라가 한 개 추가되거든? 근데 저기 붙은 거야, 하필이면.
근데 왜 저게 왜 뜬 거, 이 쓰레기.
왼쪽에 보면 지금 6만이 있잖아. 그래서 그 다음 패인 7만이 도라가 돼버린 거야, 깡 때문에.
예.
하다 보면 이렇게 깡 쳐서 사기치는 사람 가끔 보여.
너요. 걔도 리치야?
응, 어쩌지 뭐.
엄. 잠만요. 잠만, 잠만. 0만 아니다, 아니다.
아, 0만까진 안 가.
0만 아니다.
13판 가야 돼. 0만 가려면.
만 일세판이야?
참고로 판수로 0만을 채우면 판수 0만 또는 카조의 0만, 아니면 헤아림 0만이라고도 하고. 일단 일본어로는 카조의 0만.
걔 듣겠는데요. 1이나 9만 써가지고 하는 것도 있더만.
맞아. 노두. 청 또는 혼노두. 혼노두가 세 판이었나? 그 1, 9만 쓰는 거에서 글자가 섞이면 혼노두고 아니면 청노두.
음.
아, 잘못 눌렀다. 이렇게 된 이상 청일색으로 간다.
뽕야.
<laughs> 에라 모르겠다.
엄.
그냥 무지성 청이 간다. <laughs> 왜?
뭔 빼야.
후리텐이네. 후리텐은
버렸는 걸로 이제 역하는 거.
이거 쓸 거면 왜 버렸어 하고 그걸로 론 금지 이러는 거지. 여러 가지 있을 경우엔 그 중에 한 가지만 버려도 전부 다 걸려. 후리텐이. 후리텐 걸려도 쯔모는 됩니다. 참고로.
프리텐데스!
너도? 봐봐, 지금 1 떴는데 후리텐이라서 론 아니고 퐁이 떴잖아 지금. 에라 모르겠다 깡.
뭐야 저거.
야씨, 또 사기쳤네 내나.
핵 그만 써.
이게 얘도 깡이거든, 4개짜리.
응.
근데 양끝이 뒤집어져 있잖아. 이거는 자기 손에서 4개 모아서 깡 했단 거야.
음.
이거는 깡은 깡인데 자기 힘으로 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 거 받아온 걸로 취급을 안 해. 아, 난 언제쯤 순정구렴 같은 거 해보나. 근데 이게 UI가 한글로 돼 있으니까 눈에 바로바로 들어오긴 하는데 뭔가 안 익숙하다 난.
리치.
계속 1섭에서 했었어서. 물론 1섭에도 한 패가 나왔고 1발이네.
잉. 잉. 12,000점 넘는다.
딱 12,000.
만관.
저거 1발은 뭐냐면 리치를 하고 한 바퀴 안에 론이나 쯔모.
이히.
뭐 정확한 용어로 하면 순정 1순위인데 한 바퀴라는 게 편해. 참고로 1발은 중간에 누가 울면 깨져. 그래서 1발을 못하게 하려고 일부러 우는 사람도 있어.
그렇겠네. 4,800점에다가.
참고로 지금 위에 보면 뒷도라라고 있는 거 있잖아.
응응.
저 도라 표시패가 실제로는 2층짜리거든. 지금 보이고 있는 건 2층이고 리치를 걸고 론이나 쯔모를 하면 층 것도 확인해서 그것도 도라 표시패로 취급을 해. 그래서 일명 우라 3타법이라고 뒷도라 3개 붙여서 망관 만드는 그런 정략도 있어. 근데 운이야 그건.
음.
말이 좋아 전략이지. 아 맞다. 그리고 그거 갑자기 생각난 건데 전에 누가 한 말 있거든? 마작은 무슨 패를 버릴지 고민하는 게임이 아니라 패를 버리고 나서 그 패를 버린 것을 후회하는 게임이다.
인정합니다. 한지 얼마 안 됐긴 하지만 그거 인정할 수밖에 없다. 아, 원신해야 되는데. 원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나도 오늘 로아이 그거 안 했는데 로아 해보실 생각 없어요?
몰라요. 너도 론 맞아라.
런냐. 야, 은근 잘 나는데 은근?
뽕야오 속도가. 저 혼자 계속 일국에 머물러 있어요.
이게 선이 나면은 안 넘어가거든 국이. 요렇게 선이 나면은 연장이 되어서 왼쪽 위에 보면은 밑에 X0하고 X3 있는 거 있잖아. 저 X3 돼 있는 점 8개 박혀있는 저게 연장 횟수인데 저거 한 번당 플러스 300점. 그래서 지금 난 사람은 플러스 600점. 아니 600이래. 3, 3, 3은 9네.
900점이잖아. 900. 3, 3은
3, 3이 더하기를 왜 해? 곱하기인데 왜.
선생님 고등학교 졸업하신 지 1년 되셨어요.
네.
근데 3, 3을 헷갈리고 있으면은
심지어 계산 틀리면 좆되는 핵일까야 나 지금.
전원 노텐.
에이.
이러면 아마 선은 넘어갈 거야. 연장은 되는데.
어, 나왔죠.
런냐.
원냐 크다. 북 3개다.
오야, 자풍 먹었네. 야, 우라까지 붙었네.
8천 딱 만관 맛있당.
아, 그리고 선이 아닌 사람이 나오면은 연장은 초기야.
아, 그렇네. 초기화 됐네. 나 한번 무지성으로 한번 랭킹 뛰어와야 돼.
오케이.
이거 가끔 해야겠어 이거는.
그러면은 본계 한 판만 돌리고 로아하러 가야겠다. <laughs>